이번 프리시즌 덴버와의 첫 경기에서 복귀한 스테픈 커리. 코트 위에서 그의 플레이를 다시 볼수 있다는 것만으로 기뻤지만 첫 경기 30%의 성공률로 단 10.3어시 점 3턴오버에 그치며 우리가 기대한 백투백 MVP 의포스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실망도 잠시 킹스와의 두 번째 경기에서 초반 야투 5개 중 4개를 성공시킨 훌륭한 슛감으로 1쿼터에만 지난 경기보다 많은 11.3어시 점 2스틸을 쓸어 담으며 또다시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는데요. 12, Curry, off the looney screen. 커리 has 11. 최종 스탯은 29점, 4리바, 4어시, 3스틸로 3점 시도에 비해 그 성공률은 다소 아쉬웠지만 적극적인 돌파에 이은 훌륭한 피니쉬를 여러 차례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프리시즌 마지막 경기인 킹스와의 리매치 코끼리에서 회복되어 팀 훈련에 합류한 그린과 와이즈먼이 출전하여 이번 시즌 골수의 첫 완전체를 볼수 있지 않을까 했으나 아쉽게도 골수의 완전체는 다가오는 애초와의 정기 시즌 오프닝 경기까지 기다려야 할것 같네요 Steve Kerr talked about 우브레가 박스만 보느라 자기 수비인 베글리에 컷을 놓치며 킹스가 선취점을 기록합니다. 이내 커리가 리바를 잡자마자 섀도하는 위긴스에게 빠른 아웃렛 패스를 뿌리며 동점을 만들었네요. 이번 경기 초반은 위긴스의 활약이 눈부셨는데요. 2016 파이널의 숨은 MVP 반지를 상대로 1대1에서 턴어라운드 페이드웨이를 성공시키더니 수비 성공에 이은 커리의 패스를 받아 또 한번 침착하게 골밑 득점을 올립니다. Andrew Wiggins just running out, throwing the ball. 이어진 얼리오펜스 상황, 윙에서 커리의 패스를 받자마자 시도한 3점까지 적중하며 100%의 야투 성공률로 1쿼터부터 9점을 쓸어담았습니다. 커리는 위긴스에게 제공한 세 개의 어시와 투맨 게임에서 루니의 자유 투를 부르는 패스, 우블레즈뉴의 오픈 3점을 도운 스크린 등 경기 조율 면에선 훌륭한 모습이었는데요. 다만 경기 조율과 다르게 게이드 스틸에 이은 쉬운 원맨 속공 레이어 미스와 수비 사이에서 던진 경기 첫 3점을 놓치는 등슛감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오프 더볼 무브로 반지를 농락한 후캐치앤 꽈당 3점으로 첫 득점을 올렸네요. 1쿼터 중반까지 골스의 외곽 수비가 지난 프리시즌 2경기보다 훨씬 나아진 모습이었는데요 안쪽 수비가 약해지며 페인트존에서 많은 실점을 하긴 했으나 두세명이 3점 라인 밖까지 약박하는 수비로 쉬운 3점을 허용하지 않으며 킹스는 8분간 3점 단 한개 성공에 그쳤습니다 다만 1쿼터 중반 우브레 쪽에서 수비가 뚫리며 비엘리차에게 연속 실점한 장면과 Six. barnes setting up bialytsa again 막판 벤치구간 베이즈모어를 중심으로 수비에서 소통이 안되며 어이없는 오픈 3점 기회를 여러 차례 내준 부분은 여전히 아쉬웠네요 공격에선 발이 느린 비엘리차와 화이트사이드의 투입 덕분에 골스도 외곽에서 어렵지 않게 오픈 찬스를 많이 만들었는데 그중 오른쪽 윙에서 펌페이크에 이은 커리의 3점 하나만 들어갔습니다 yes, 프리시즌 마지막 경기인 만큼 커리는 실전 감각과 호흡을 맞추기 위해 주전 중에서 유일하게 1쿼터를 풀로 소화했는데요 수비 유인, 이타적인 스크린, 노룩 패스 등 보이지 않는 곳에서 커리 효과로 열이 막판 4분간 시도한 야투 4개를 모두 놓치며 득점에서는 다소 고전했습니다. Went into the Gumby mode there, and usually you can get a stunt from the weak side. If you're going to defend it like they did, you have to get a third defender in there. Curry catch and shoot three, and White side the rebound. 38% shooting, Kings at 48. And is. the hook pass, and Marquise will get to the line. What a delivery by Steph Curry. So that time, Marquise just slipped it. 1쿼터를 풀로소한 커리는 2쿼터 5분여를 남기고 나서야 다시 투입되었는데요. 어시로 기록되진 않았지만 빠른 패스로 우브레의 얼리오펜스를 유도했고 like Kelly, 우브레. 탑으로 수비 유인한 후 오른쪽 45도에 오픈된 우브레에게 또한 번의 패스를 전달하며 연속 득점에 기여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커리가 슬립으로 빠지며 수비 몰고 키가우 패스해준 장면과. 스크린 후 롤에 들어가는 루니에게 준 바운스 패스 장면은 참 좋았는데, 동료들이 이걸 득점으로 연결시켜주지 못했네요. 답답했는지 본인이 직접 공격을 전개하는 커리. 탑에서 드리블에 이은 돌파는 다행히 파울 선언되며 자유투를 얻었지만, 페이크에 안 속아서 당황한 버퍼링 3점은 조금 길었고, 아유! 왼쪽 엘보 쪽에서 시도한 미들 점퍼도 림을 외면하며 역전을 허용합니다. Cary. Cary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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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록 슛은 조금 안 들어갔지만, 2쿼터 커리 효과는 분명히 있었는데요. 커리가 스텝백 모션을 가져가자 무려 3명의 수비가 커리를 둘러싸았고 덕분에 탑에 있던 우울레가 루니의 패스를 받아 오픈 3점을 넣으며 제 역전에 성공합니다. 거기에 간만에 골스가 수비에도 성공하였고, 이어진 공격에선 커리 특유의 동네 한 바퀴 3점까지 들어가며 골스가 분위기를 끌어올렸네요. 3코터는 시작부터 멋진 장면이 나왔는데요. 후안에 과감한 덩크 시도는 블락을 당했지만 그 공을 크리스가 잡아 코너에 있는 커리에게 빼줬고 여기서 커리의 센스 있는 노룩 비하인드와 위긴스의 이타적인 패스로 우불의 3점을 도왔습니다. 뜻밖에 코트위 5명 전원이 공을 만지며 득점한 나름 훌륭한 공격이었네요. 그러나 그후두 번의 공격에서 동료들의 부주의한 턴업으로 연이어 공격 기회를 날리자 보다 못한 커리가 직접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스크린 후 헤지테이션에 이은 깜짝 미들 스텝백 점퍼가 깔끔하게 림을 통과하였고 팍스의 페이크에 속긴 했지만 미스되며 운 좋게 수비에도 성공 이어진 공격에선 전매특허인 볼없는 움직임에 이은 커진으로 연속 득점 을 올렸습니다 필드의 슛도 조금 짧으며 또한번 킹스의 공격이 실패하자 이번엔 커리가 크리스의 스크린을 타고 외곽으로 나와 시도한 캐치앤 3점이 또한번 림을 가리며 커리는 1분도 채 되지 않는 약 40초 동안 7점을 몰아친 대화력으로 커치놈의 기환을 알렸습니다. 거기에 우브레의 밀착수비 덕분에 스트레도 성공한 커리 여기서 골스의 빠른 속공전개와 우브레의 헛슬 팁덩크까지 나오며 3쿼터 12대2 런으로 골스가 간만에 약속의 3쿼터를 재현했네요. 물론 여기서 커리가 최대한 피한다고 피했으나 파울이 불린 이 3점 파울 장면은 살짝 아쉬웠습니다. 이후 커리는 자기 찬스보다는 동료들에게 몇 차례 좋은 패스를 뿌려주며 공격을 주도했는데요. 다만, 아쉽게도 어시로 기록된 패스는 없었네요. A... 골스와 다르게 3쿼터 4분간 야투 한 개에 그칠 정도로 처참한 경기력을 노출한 킹스. 월튼 감독은 코티비 주전 선수 전원을 모두 교체하는 강수를 두었는데요. 비록 교체 직후 커리에게 또 한번 롱투를 허용하긴 했지만 Curry, and shoot, and 벤치에서 나온 할리 버튼이 높은 에너지 레벨을 기반으로 커리를 잘 막아주었습니다. Game, 하지만 그럼에도 0점 잡힌 커리를 완전히 막기란 쉬운 일이 아닌데요 yes, 3점 끝판왕 커리에게 화산의 이런 수비는 좀 너무하지 않았나 싶네요 Step, <laughs> like, 이후에도 두 차례 득점 찬스가 더 있었던 커리지만 아쉽게도 그 기회들을 살리지 못한 채 막판 테크니컬 파울 자유투 한 개를 더 추가하며 지난 경기와 동일한 29점을 채운 후 조기 퇴근하였고, 골스는 4쿼터에도 리드를 지키며 프리시즌을 2승 1패로 나름 훌륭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커리는 프리시즌 첫 경기 댄버전을 제외하고 팀내 가장 많은 21개, 23개의 야투를 시도하며 내외각에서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3점 성공률은 커리의 평균보다 훨씬 낮은 39%였지만 점점 몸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 딱히 걱정은 안 되고 오히려 커리 효과에서 파생되는 기회들을... 동료들이 얼마나 살려줄지가 중요해 보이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프리시즌 누니가 공수해서 너무 못해준 부분이 좀 걱정이 되는데 이건 자칭 수비왕 디그린과 이픽 와이즈먼이 돌아와 봐야 알수 있을 것 같네요 어제 개인적인 일정으로 편집을 못해서 이 경기 넘기고 오늘 있었던 경기들 중에 리뷰할까 하다가 커리 29점은 못 참지를 시전하며 딥북 업로드를 해보았습니다 늦은 업로드지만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